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비드 쌤입니다. 자, 오늘은 기본적으로 운동에 있어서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죠. 호흡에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많은 회원님들이 우리 호흡을 잘 이해를 못하고 계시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는 게 중요해요. 어떤 운동이든 어떤 스포츠든 간에 호흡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그런 과정이 매우 중요하죠. 자, 그래서 간략하게 원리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회전근개 운동을 하는 이런 동작이 있다고 쳐볼게요. 이런 동작을 할 때, 그쵸? 이때 호흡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시작하고 들이마시고 후 이런 식으로 내쉬어줘야 돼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미는 동작 할 때도 마찬가지죠. 들이마신 상태에서 후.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들이마시고 후 뱉어주고 들이마시고 후. 네. 기본적으로 근육이 수축, 힘을 쓸 때 호흡을 뱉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힘을 쓸 때 후 뱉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후, 그쵸? 후. 때론 물론 무게, 고중량에 있어서는 호흡을 안 하고 이렇게 잠근 상태에서 한 상태에서 후 이렇게 뱉기도 해요. 후. 이거는 이제 좀 고급 스킬이니까 그렇게 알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